안녕하세요. 지선할매여행기 이지선입니다. 중남미 여행 16부 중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과 약속한 구독자 통장을 공개합니다. 페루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유적지 마추피추를 가기 위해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야 합니다. 시골 버스 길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우리도 산이 많다고 하는데 이곳은 높은 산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산에 나무도 별로 없어요. 체육관 같은 원형 농업시험장은 세계인의 관심이 높다고 해요. 예전 잉카인들 때부터 내려온 시험장입니다. 기후에 적응하는 식물들을 개발하고 육성하는데 봄에서 가을까지 같은 공간에서 기후를 만날 수 있어 최적지라 하네요. 산에서 질 좋은 소금을 캐는데 알아주는 유명한 소금이라네요. 화산이 폭발하여 바닷물이 산에 갇혀 소금 덩어리가 되어 있다가 지하수가 지나면서 녹아 소금이 되었다고 해요. 우리는 이해가 안 가지만 산에서 소금을 캡니다. 높은 산 위에 캡슐 호텔이 보여요. 세상에 이런 일에도 나왔다네요. 5개의 호텔은 산 꼭대기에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어요. 올라가는 길도 없어요. 로프를 타고 올라가야 하는데 산이 절벽입니다. 아무나 잘 수 없어 더 유명한 호텔이죠. 하루 숙박비는 70만 원 정도입니다. 가는 길에 인디오가 지배하는 재래시장에 들렸어요. 우리 시골 장터 같아요. 인디오의 얼굴도 우리네 할머니 얼굴입니다. 선인장과 옥수수를 많이 재배해요. 감자, 고구마, 옥수수 등 인디온들이 재배해 우리 식탁까지 와 사랑받는 식품이지만 맛은 우리 것에 많이 뒤집니다. 우리는 계속 품질을 개량했지만 여기 사람들은 옛날 그대로 농사를 짓기 때문일 것입니다. 문자가 없으니 물물 교환을 하며 전통 그대로 살고 있었지요. 그들의 집은 우리의 원룸 같아요. 방, 부엌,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고 한 곳에서 다 해결합니다. 부엌에는 쥐와 토끼 중간쯤으로 보이는 꼼이라고 하는 동물을 키워요. 토끼처럼 풀을 먹는데요. 단백질 보충을 위해 우리네 닭을 키우듯 부엌에서 키워요. 닭보다는 키우기 수월할 것 같아요. 토끼처럼 모여서 같이 살고 유순해서 도망도 안 가고 소리도 지르지 않아요.
그래도 조상을 극진히 섬깁니다. 집집마다 조상에게 좋은 것을 바치는 제단이 있어요. 제단에는 돌아가신 조상의 해골이 우리의 사진처럼 놓여 있네요. 집안에서 가장 좋은 자리에 제단이 있어요. 눈에 잘 띄는 장소에 차려져 있어요. 돌아가신 지 몇 년이 되어 탈골이 되면 그 해골을 집에 모셔놓고 음식이나 과일, 꽃 등을 차려드립니다. 인형도 있어요. 그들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을 조상 제단에 놓은 것입니다. 전기불도 없으니 어둑한 곳인데 보는 해골은 이상하게 무섭게 느껴지지 않아요. 조상을 잘 모시고자 하는 풍습은 우리나라와 비슷한 정서인 듯해요. 모습도 풍습도 언어도 우리네 조상들과 비슷한 점이 많아요. 어느 학설에 의하면 무당이 굿을 하는 모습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인디오와 우리의 전통이 똑같다네요. 그래서인지 친밀감이 가네요. 그것도 사람 사는 곳이라 전통시장에서는 옥수수를 발효시켜 막걸리처럼 만들어 관광객을 상대로 팔아요. 더운 곳이라 약간 식초 같은 신맛이 강해요. 재래시장은 시장답게 옷, 각종 과일, 채소들을 다양하게 팔고 있어요. 나와 짝지는 그들이 만들었다는 옷을 하나씩 샀어요. 털실로 짠 것인데 팔아 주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10,000원 정도인데 그들에게는 큰 돈이겠죠. 시장 앞에 늘어선 우리 80년도에 들어 돌아다니던 삼발이 차가 정겹네요. 다음 여행도 같이 해요. 여러분이 구독을 누르면 남수단 우물 파는데 지선 할매가 1,000원을 기부합니다. 오늘 또 당신은 행운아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